속리산에 와서 레일바이크를 타러 왔어요. 오늘은 형하고 같이 찍게 됐어요. 형아! 안 찍어, 안 찍어. 형 방송!
여기가 어디예요? 소량기?
소량기 공원입니다.
네. 오늘 기분이 어때요?
진짜 좋아요.
그래요?
레일바이크, 근데 아쉬운 게 레일바이크 할머니가 혼자 빨리 타는 줄 알았는데 아쉬운 게 혼자 빨리 타는 게 아니네요.
응.
그리고 빨리 타고 싶은데 줄이 엄청 멀어요. 그래서 이게 13개 출발인데 13개가 싱싱 안 나가니까 싱싱하게 무서워서 안 가가지고 아직도 안 들어오고 있어요.